어, 오늘 먼저 어, 헐벗 선교사님은 우리 감리교회에서도 아주 상징적인 분인데, 우리가 아펜젤러 선교사님에 대해서는 잘 아는데 헐벗 선교사님에 대해서는 우리 감독회장님 중에서도 어떤 분은 헐벗 선교사가 감리교 선교사예요? <laughs> 그런 분도 있어요. 헐벗은 우리 민족을 위해서 가장 참 큰 족적을 남긴 훌륭한 선교사님이세요. 오늘 우리가 어, 우리 인문학적인, 우리가 보통 사회에서 말하는 역사가 이야기하는 헐벗 선교사는 어떤 모습인가, 어, 그걸 먼저 우리가 잠깐 동영상으로 보시고 그리고 이제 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헐버트의 장례식에서 당시 국무총리였던 이범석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나라 혁명 선배보다 못하지 않은 미국의 혁명 영웅 헐버트 박사라고요. 헐버트 박사는 당신이 소원하던 대로 우리 땅 양화진 외국인 묘역에 묻혀 계십니다. 여기에 있는 이 사진은 작년에 제가 직접 찾아가서 찍어온 사진입니다. 헐버트 박사는 누구보다 조선을 사랑했고 조선인들에 대한 열정을 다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조선은 반드시 피어날 것이다. 안녕하세요. 강선생의 친절한 역사 이야기. 오늘이 벌써 일흔 번째입니다. 오늘 강연 제목은 한국인이라면 단 하루도 잊어선 안 될 이름 호머 헐버트입니다. 헐버트라는 이름 들어보셨는가요? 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그를 두고 한국인이라면 단 하루도 잊어선 안 될 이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누가 이런 말을 했을까요? 바로 안중근 의사입니다. 안중근 의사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뤼순 감옥에 체포되어서 일본 형사에게 취조를 당했습니다. 일본 형사는 안중근이 헐버트라는 인물과 연관성이 있을까 싶어서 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헐버트를 아는가? 안중근 의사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한 번도 헐버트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이라면 단 하루도 그의 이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요. 도대체 헐버트라는 분이 어떤 분이었길래 안중근 의사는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걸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헐버트라는 분의 삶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헐버트는 미국 명문가 출신의 선교사였습니다. 그는 천팔백육십삼 년 미국의 버몬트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캘빈 버틀러 헐버트는 버몬트주의 미들버리 칼리지 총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 메리 헐버트는 다트머스 대학 설립자의 증손녀였습니다. 그야말로 명문가 집안이죠. 그런 그는 뉴햄프셔주의 다트머스 대학에 재학 중이다가 곧 신학대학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리고 신학대학 재학 중에 우리나라로 오게 되죠. 천팔백팔십육 년이었고 그의 나이 스물세 살 때였습니다. 그가 조선으로 온 까닭은 선교사로서 조선에 선교를 하기 위해서였고, 그 당시 조선에서는 육영공원이라는 학교에 영어 교사가 필요했습니다. 이 육영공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공립학교입니다. 근대식 공립학교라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대로 영어, 수학, 과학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학교였죠. 이 학교의 영어 선생님으로 오게 된 겁니다. 이 학교 출신으로 굉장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도 있습니다. 바로 이완용이 이 학교 출신입니다. 아주 촉망받는 뛰어난 영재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변절한 모습을 보고 나중에 헐버트가 크게 개탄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 학교 학생 중에 저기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오성근이라는 학생은 후에 헐버트를 도와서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게 됩니다. 헐버트가 처음 우리나라에 왔을 때 조선의 나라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조선에 오면 여러 가지로 고생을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고생을 각오하고 온 것이었죠. 그런데 조선에 막상 와보니 조선의 사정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열악했습니다. 헐버트는 이곳에서 자기가 뭘 할 수 있을까? 결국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걱정을 했답니다. 그리고 헐버트는 선교사는 자신이 가기로 한 나라의 지리, 역사, 문헌 등에 대해서 특별히 공부하고 전문가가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적극적으로 조선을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선의 한글학자가 되었습니다. 헐버트가 조선에 온 지 나흘 만에 조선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나흘 만에 한글을 깨쳤기 때문입니다. 나흘 만에 한글을 깨치다니 헐버트가 너무 똑똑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한글이 그만큼 쉬운 문자이기 때문입니다. 훈민정음을 두고 세종 때의 정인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똑똑한 자라면 아침 나절이면 익힐 수 있는 글자이고 어리숙한 자라도 열흘이면 능히 익힐 수 있는 글자가 훈민정음이다 라고요. 이렇게 나흘 만에 한글을 깨쳤던 헐버트는 이렇게 훌륭한 문자를 만들 수 있는 민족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때부터 조선의 애정을 가지고 조선을 위해 열정을 불태우기 시작합니다. 육영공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조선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 학생들을 잘 가르치는 일이었겠죠. 당시 조선의 학생들은 너무 우물안 개구리였습니다. 조선 바깥에 얼마나 넓은 세상이 있고 얼마나 많은 나라가 있는지 알려지지 주고 싶었죠. 그래서 헐버트는 세계의 역사를 그리고 세계 지리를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조선에는 세계 지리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헐버트는 자신이 가지고 온 세계 지리책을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해냈습니다. 이제 막 한글 공부를 한 사람이 이렇게 번역을 해낸 거죠. 삼 년 만에 세계 지리책을 펴냈습니다. 이 세계 지리책에 보면 지도가 함께 나와 있죠. 세계 각국을 소개를 하는데 날씨라든지 이런 것을 조선과 비교해서 서술하고 있고요. 이 나라가 수출을 얼마나 하는지 그런 것들은 우리나라 화폐인 원으로 환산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조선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책이죠.
Disconnected. Connected.
그런데 헐버트는 그 당시에 한글 실력이 그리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부족한 한글 실력으로 이렇게 세계 지리책을 번역을 하면서 앞에 서문에 이런 글을 실었습니다. 조선 어문이 중국 글자에 비하여 크게 요긴하건만은 사람들이 그 요긴한 줄도 모르고 오히려 업신여기니 어찌 안타깝지 아니하리요. 이러므로 한 외국인이 조선말과 어문법에 익숙치 못한 것에 대한 부끄러움을 잊어버리고 특별히 어문으로서 천하 각국 지도와 목견한 풍기를 대강 기록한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신이 부족한 어문 실력으로 이렇게 글을 쓴다고 하면서 조선인들이 한글을 업신여기는 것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헐버트가 한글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놀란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과학적인 문자가 있다니 하고 놀랐고요. 이렇게 문자가 쉽다니 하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뛰어난 문자를 사람들이 업신여긴다는 점에서 또 한 번 놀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헐버트는 세계 지리책을 펴내었고 그 세계 지리책은 삼인필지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선비부터 일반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알아야 되는 내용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학생들뿐만 아니라 조선 사람들 모두가 이렇게 세계가 얼마나 넓은지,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있는지에 대한 식견을 넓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삼인필지라는 책을 보니까 글자도 조금 다르지만 좀 답답하게 느껴지시죠? 왜 그럴까요? 네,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글자가 굉장히 뛰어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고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에 의사 전달이 잘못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선 소식지 천팔백구십육 년 일월호에 우리말에 띄어쓰기가 잘못되면 이렇게 의사 전달이 잘못될 수 있다고 장비가 말을 타고 라는 문장이 띄어쓰기를 잘못해서 읽게 되면 장비 가마를 타고 이렇게 읽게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띄어쓰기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헐버트의 적극적인 주장이 반영이 되어서 이후 독립신문에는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서 기사가 쓰여지게 되었죠. 그렇게 헐버트는 한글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했고요. 한글에 대한 논문을 발표하기 시작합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조선소식지에 발표한 논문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한글이 그 어떤 문자보다도 간단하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발명되었음을 인정해야 한다. 왜냐하면 완벽한 문자란 최대한 단순하면서도 광범위한 표음 능력을 지닌 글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한글을 극찬했고요. 이어서 천팔백구십육 년에 조선소식지에도 한글은 현존하는 문자 중에서 가장 단순하고 가장 이해하기 쉬운 가장 완벽한 문자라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천구백삼 년 스미스소니안 협회 보고서에 영어보다 한국어가 훨씬 우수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런 논문을 발표했을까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누가 보아도 한국어는 영어나 그 밖의 서양 언어들보다 대중연설에 더 적합하다. 키케로나 데모스테네스의 웅변에서 같이 많은 절로 구성된 한국어는 끝에 오는 동사에서 문장의 절정에 이른다. 또한 영어 문장을 대개 용두사미로 만들어버리는 현상, 즉 문장 끝에서 약해지는 현상이 한국어에는 없다. 이러한 관점에서 한국어는 대중연설 언어로서 영어보다 우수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글에 대해서 굉장히 제대로 분석을 하고 있죠. 이런 헐버트는 우리나라의 한글학자였습니다. 헐버트는 한글과 견줄 문자는 세상 어디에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한글학자로 이름난 분이 계시죠. 헐버트보다 우리에게 더 알려진 분이 주시경 선생입니다. 우리에게 한글이란 이름을 만들어주신 분이죠. 이 주시경 선생님은 헐버트의 제자였습니다. 배재학당 당시 헐버트의 제자였고, 헐버트가 봤을 때 주시경 선생은 언어의 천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고 누구보다 한글에 열정적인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고 그와 한글 연구를 함께 했습니다. 헐버트와 함께 한글 연구에 평생을 매진하던 주시경 선생님은 이렇게 책보따리를 들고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한글을 익히게 하고 한글의 대중화, 한글 맞춤법 이런 것들을 연구했습니다. 주시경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말이 오르면 나라도 오르고 말이 내리면 나라도 내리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분 덕택에 우리가 이렇게 한글을 요긴하게 쓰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헐버트는 한편으로 이렇게 개탄을 했습니다. 조선이 한글 창제 직후부터 한자를 던지고 한글을 받아들였다면 조선에게는 무한한 축복이었을 텐데 하고요. 이번에는 독립운동가 헐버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에 을미사변이 일어났습니다. 경복궁에서 명성황후가 자객들에게 시해당했습니다.
같은 경복궁 안에 고종이 있었지만 왕비의 죽음을 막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왕비의 죽음 이후 장례식도 제대로 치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말은 고종 역시도 언제 암살될지 모르는 위협에 시달리고 있었던 거죠. 경복궁을 완전히 일본군들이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고종은 식사도 제대로 할 수 없고 잠도 제대로 잘 수 없었습니다. 식사에 독을 태웠을지도 모르고요. 자다가 언제 암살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그런 고종의 편에서 직접 식사를 만들어서 고종의 식사를 갖다주고 고종의 방문 앞에서 돌아가면서 불침번을 섰던 이들이 서양인 선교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헐버트 역시도 자진해서 고종의 방문 앞에 불침번을 섰습니다. 그리고 헐버트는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있고 난 이후 조선의 조약 상대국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침묵을 지키는 것은 서양 문명의 한계이자 슬픈 역사다라고 한탄했습니다. 이런 헐버트를 보면서 고종은 굉장히 의지가 되었을 겁니다.
이런, <clears throat> 이런 내용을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사민필지, 어, 최초에 만들었던 교과서 <clears throat> 천팔백팔십구 년도에 이 사민필지를 만들었는데, 이게 배재학당 역사박물관에 있던 이 사민필지를 요거를 이렇게, 음, 다시, 어, 찍어서, 어, 요거를 한 삼백 분가 만든 거를 제가 한 권, 어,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조금 전에 이야기한 대로 띄어쓰기가 없죠. 띄어쓰기가 없고, 어, 저는 읽으신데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말인가 <laughs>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 이 사민필지를 보면은 이게 이제 전 세계 이런 지리 또 태양계 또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것들을, 어, 그때는 뭐 이 조선 사회가 이런 <clears throat> 교과서라는 게 없던 시대에 이 스물세 살에 헐벗 선교사가 한국을 와가지고 이분이 이 교과서를 처음 이 사민필지, 이게 우리가 선비나 백성이나, 어, 천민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익혀야 되는 책이다. 삼민필지예요. 사민필지인데 여기 이제 역사와 지리, 전 세계 역사와 지리를, 어, 이렇게 만들어낸 여기 이제 사민필지라는 책이고, 또 하나는 이건 이제 천팔백팔십구 년도에 만든, 어, 우리 조선의 최초의 교과서예요. 이게 최초의 교과서. 요거는 이제 한글을 특별히 헐벗 선교사도 한글을 보고 너무 놀랬지만은 이 만주에 있었던 존 선교사도 요 천팔백팔십이 년도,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심양, 심양 문강서원에서 최초로 만들어낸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인데 요것도 띄어쓰기가 없어요.
이 활자는 전부 일본에서 주문해다가 어, 만들어 이렇게 책을 만들어, 만들었는 건데, 이 누가복음이 최초로 번역되어 나온 어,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선교하기가 정말 좋았던 거는 이게 한자는 정말 이게 책 한 권 찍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한글의 이 과학성, 단순성, 이걸 선교사들이, 모든 선교사들이 이 한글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탄한 거예요. 이야, 근데 이렇게 좋은 문자를 두고 왜 한문을 갖다가 쓰고 있냐? 그렇게 복잡하고 힘든 한문을. 이게 사대주의 사상에 빠진 우리 민족, 민족성 일종의 그런 것들을 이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이거를 깨뜨려 줬습니다. 이 스물세 살의 헐벗 선교사. 어. 여러분 스물세 살 <laughs> 참 약관의 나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이렇게 삼십 대, 사십 대 하면은 본인이 되게 어리다고 생각하지만은 이십 대 초반의 선교사들이 이 조선에 들어와서 얼마나 큰 일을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제 <laughs> 나오지만 고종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십 대 후반에 이 헐벗이 말이죠. 어, 이 고종을 이 불침번을 쓰고 말이죠. 고종에게 최선을 다해서 이 나라에 대해서 사실 나라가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는 것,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헐벗이 감리교 선교사라는 거.
아멘.
음. 이분이 배재학당에서 교사로 말이죠. 이게 쉽게 말하면 미국 사람이 한국 학생들을 상대로 이게 조선글을 가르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laughs> 미국 선교사가 이 한글을 가르치는데 그 학생 중에 누가 있었냐면 주시경이 있었어요. 주시경이 얼마나 정말 요즘 말로 쪽팔렸겠어요. 왜냐? 왜 우리 글을 미국 사람한테 배우고 있냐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형편이 그랬어요. 그랬어요. 이게 거의 뛰어난 이 쉽게 말하면은 중국에서 가지고 온 문자는 큰 보물처럼 다루면서 이 한국에서 쉽게 말하면 이 조선시대에 세종대왕에 의해서 만들어진 훈민정음에 대해서는 이걸 얼마나 천대했는지, 원래 언문이라는 건 말이죠. 한문을 풀어 해석하는 문자예요. 그런데 이게 언문이라는 게 얼마나 천대를 받았는지 선비들로 하여금. 그래서 뒤에 이 당시에는 이 한글을 일컬어 암글이라고 했어요. 암글. 집안에 있는 여자들이나 쓰는 글자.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정말 소중한 문자를 만들어 놓고도 헐벗이 한탄의 뜻이에요. 만약에 처음부터 이걸 썼다면은 너무 뛰어난 문학작품이나 너무 많은 진짜 한국 대한민국의 문화가 엄청나게 발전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이 선교사들은 선교 현장에 가면은 그 나라의 역사 문화를 공부하게 됩니다. 근데 이 헐벗 선교사는 조선에 와가지고 말이죠. 이 사 일 만에 이 한글 만나고 말이죠. 너무 놀란 건 사 일 만에 자기가 한글 이거 <laughs> 기역니은 <laughs> 이게 다 습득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글로 쓴 거는 사 일 공부하고 다 읽을 수 있게 됐어요. 그 우리, 우리 한글이 그런 글자예요. 그런 글자. 정인지 선생이 이야기했잖아요. 이분은 한글을 참 업신여겼던 분이야. 아침 한나절만 공부해도 다 익힐 수 있는 글자가 이 한글이라고 그랬어요. 이 한글 덕분에 한국의 이 교회, 이 성, 이게 성경을 만들어내고 성경을 통해서 한글이 보편적인 문자로, 한국의 보편적인 문자로 사용됨으로 인해서 한국이 이 폭발적으로 부흥하는 이 성경이 보급됨으로 인해 가지고 말이죠. 이때는 헐벗이 고종을 만나서 이야기했어요. 조선의 모든 문서를 한글로 합시다. 왜 그 어려운 백성들이 읽지도 못하는 이 한문만 가지고 쓰고 있나. 이 고종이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모든 공문서는 한글로 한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쓰는 거예요, 밑에서. 근데 선교사들에 의해서 한글이 보편화돼요. 그래서 주시영, 주시영은 우리 감리교 권사님이에요. 주시영 선생은 우리 감리교 권사님인데 이분이 상동청년학원에서 한글을 최초로 한글 강좌를 열었어요. 그때 헐벗은 같이 상동청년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쳤고, 그래서 이 헐벗 선교사가 너무 놀란 거는 자기가 스물세 살에 와서 여기 와서 이 조선의 청년들을 만났지만 조선 청년들이 너무너무 도전적이고 똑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년들에게 이제 청년들을 제자로, 그리고 이 국문법을 만드는데 영어 문법과 이 국문법과 이걸 같이 주시경과 머리를 맞대고 연구해서 이, 이제 한글 문법들을 체계화시켜 나간, 이 한글이 만들어지고 난 사백 년 뒤에야 그리고 주시경 선생이 처음으로 이 문자를 언문이라는 것을 한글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한글. 왜냐? 자기가 예수를 믿고 나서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글자다. 하늘 글자다. 한글. 한 민족이 가지는 한글. 얼마나 이게 놀라운 역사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이 다 준비해놓고 선교사를 보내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다 준비해놓고. 우리가 이 헐벗 선교사가 배재학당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쳤고, 그 다음에 독립신문, 쉽게 말하면은 서재필 선생과 함께 독립신문을 펴내면서 이분이 이제, 이제 한국 사회를 바꿔나가는, 바꿔나가는 엄청난 역할을 감당을 했습니다. 우리 신앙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우리의 이해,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 지식이 아니라 이게 우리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
아멘.
이 말씀을 살아내는 거. 말씀을 살아내는 거. 이게, 이게 신앙입니다. 말씀을 살아내는 거. 오늘 우리가 듣고 우리도 뭔가를 계속해서 찾아내야 돼요. 찾아내야 돼요. 내가 말씀을 듣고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낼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멘.
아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왜 사회가 이렇게 바뀌지 않는가?
주여.
바뀌지 않으니까 자기가 말씀대로 살아내지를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조금 더 양보하고 조금 더 참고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어떤 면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 삶을 사소한 것에서부터 그걸 바꿔나간다면은, 바꿔나간다면 이 헐벗이, 헐벗이 한국에, 이 조선에 들어와가지고 조선 청년들이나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스크랜톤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전덕기가 스크랜톤의 그 인격, 그의 삶의 모습을 감동해가지고 그가 마침내 우리 조선에서 가장 훌륭한 목회자가 됐듯이 이 헐벗도 헐벗에 의해서 말이죠.
아멘.
이 뒤에 다음에 그건 제가 설명을 하고 싶은데 이제 이 부분이 세 분을 헤이그에 파송하는데 헐벗이 제사의 밀사를 갑니다.
어.
헤이그. 이때 이제 이준, 이위종, 이상설 이 세 분이 갔는데 이분들이 말이죠. 이 헐벗과 함께 영어 공부를 했고 이분들이 다 뛰어나게 영어를 잘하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영어도 못하는 분들이 갔을까? 아니, 정말 말이죠.
특히 이위종 같은 분은 영어도 하고 러시아어도 하고 프랑스어도 하는 아주 뛰어난 언어의 천재였어요. 이 이준, 이위종, 이상설, 당대 최고 엘리트들, 이분들이 다 상동교회 청년회장 이준, 이 상동교회 출신들이라는 거. 우리 충분히 감리교회의 긍지를 가질 필요가 있어요.
아멘.
헐버 선교사나 그 다음에 우리가 초기에 독립운동을 했던 많은 이런 분들, 알고 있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목숨을 바쳐서 그 알고 있는 것을 살아내려고 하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줄 아는 그런 분들이 바로 우리 감리교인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래, 제가 감리교인이 됐다는 이 자부심이 있어요.
아멘.
감리교인. 웨슬리는 말씀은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다.
아멘.
주여.
그래서 이게 우리는 감리교인들은 반드시 체험의 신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맨땅에 헤딩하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미리 준비를 다 해놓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 길을 가는 게 감리교입니다. 그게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이 참된 감리교인이다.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